나 이거 무슨 일이야? 이거
동자 호남이래.
나 여기가 어디야? 응? 와, 저기가 어디야?
무슨 일이야?
음, 이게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호주머니 손 났어?
호주머니 손 났어요?
어이구?
<laughs> 호주머니 손 났어요?
아이고. <laughs>
으끄끄끄. 으끄끄끄.
일 개월에 오십만 원, 연간 사백만 원까지 농협과 새마을금고, 대부은행 등에서.
맛있겠지?
강아지.
아, 귀여워.
아이고.
먹을래?
잡고 손가락 먹을래 그냥? 그냥 손가락 먹을래? 엄마 뭐해요? 엄마 뭐해요?
민준이, 준이 영상 찍어요.
손가락 먹어. 그게 나아. 맛있을 거야. 짭짤하니.
준아, 이거 무슨 일이야? 이거 무슨 일이야? 어? <laughs> 못 적었어요? 못 적었어요? 못 적었어요? 응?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젖었잖아. 젖은 거.
음, 예뻐라.
잘 잤어요? 아이고 기지개 하고 싶어요? 아이고, 아유, 잘 잤네.
음.
아이고 이게 웬일이야? 아이고 이게 웬일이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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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니, 진짜 선 거야?
어, 섰었어.
뒤에 닿은 게 아니라?
뒤에 닿지.
아, 닿으니까 서지.
뒤가 기랬지.
에이, 깜.
야, 미남이네. 어?
잘생긴 우리 이준이 자기 얼굴 보는 시간인데. 어, 어이구. 얼굴 보셔야죠. 어, 엄마 볼까 그럼? <laughs> 어, 엄마 볼까?
안녕.
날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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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리자.
오. 아이고, 할아버지한테 있으니까 좋아?
<laughs>
아이고, 좋대.
음,
<laughs>
어?
응? 익준아.
자, 지금부터 치료를 시작하기, 마사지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처음에 몸풀기. <laughs> 처음에 몸풀기는 조금 이상합니다. 제목은 응아 웃는 자세. 응아, 응아, 응아. 아이고 예뻐, 아이고 예뻐.
아유, 만두. 우리 만두. 헉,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야? 형아들 공부 이제 그만하세요 하는 시, 어구, 소리지? 응? 살에 걸렸어? 어, 아니야? 음.
어?
했어.
병자호란이라고, 어? 우리나라 있잖아.
상어 뚜르르뚜르 뚜르르뚜르 뚜르르뚜르. 왜 그래? 응? 찐아, 오랜만에 아빠 보니까 기분 좋아? 응? 아빠 봐봐. 아빠 봐봐. 헉, 누구야? 아이고, 아, 웃어 웃어. 기분 좋아? 아이고, 기분 좋아. 그냥 씩 하고 웃어버리네.
익숙한가 보다. 얼굴이 익숙한가 봐.
어. 엄마랑 있을 때 그렇게 안 웃으면서? 어?
이뻐졌다 더.
계속 웃어. 아이고.
왜 웃어?
빵빵. 어? 어디 가세요?
아이고.
빵빵 <laughs> 빵빵 어? 빵빵 <laughs> 빵. 아이고 뒤로 넘어간다. 빵. 아유 다 왔습니다.
이제 내리세요. 내리세요.
볼게요. 이게 팔십오 페이지가 있었는데요.
빵빵
말을 못하는 사람은 없다. 잘하지 못해도 누구나 할 수는 있다.
빵빵
그래서 제안한다. 말해보고 쓰자.
빵빵 빵빵.
말하듯이 쓰자. 이렇게 권하는 이유는 말하기가 글쓰기보다 쉽기 때문이다. 우리는 태어나서
미, 으, 솔, 시, 도. 응?
<laughs>
시. 어이구.
도.
무슨 소리를?
할아버지 봐주세요. 봐주세요. 손 흔들어줘. 말아 말아봐. 할아버지 타봤어? 아우 잘 먹는다. 받아 먹는 거 너무 이쁘다.
우리 산토끼, 산토끼. 아.
이제 보여줄까?
아,
폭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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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포.
폭포다. <laughs>
저기, 저거 망 칠까 다?
왜 한 캔만 챙겼어?
없어서. 아.
힘들게 먹어야지. 준아, 다 먹었어? 더 먹어야지.
여보, 거의 안에 여보, 저 다리 이제 안 닿는다 이제.
아, 이거 가져봐 해나 이거 물에 담그고 말어.
긴장했지? <laughs>
그 정도는 괜찮지. 금방 또 내려놓으면 되지.
익준아. 아우 예뻐, 아우 예뻐.
무세.
미리암.
일어나려고? 일어나려고?
어이구 잘했어요.
응.
어? 기합 넣는 거야?
아, 아. 자, 첫 발떼기가 저 다리 당겨야지.
야, 저, 이, 이,
다리 움직여야지 그거.
아이, 조금.
자, 다리 다리 움직여야지.
어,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아유,
아이고, 어,
힘들어 이렇게.
너무 자꾸 다니지 마.
<laughs> 아이고 힘들어. 어, 너 오른발
다시, 다시. 하나, 어, 저, 어, 저,
뭐, 꿀, 꿀 붙여놨니?
아, 뭐 하는 건지 모르겠네.
다시 다시 하나 둘.
<laughs>
으차.
옳지.
하나, 하나, 둘, 또, 또. 아이고, 하나,
셋.
둘.
자, 어, <laughs> 뭐가 궁금해?
응?
뭐가 궁금해? <laughs> 뭐가 궁금해? 응? 응.
응? 귀여워.
어?
너무 뜨거운 거 아닌가?
그럼 조금.
응. 목욕으로 하면 뜨겁게 나와, 많이 나와.
응. 아니야, 이거 이걸로 하면 돼. 이거 충분해. 뜨거워.
응? 야, 엄마가, 엄마가 야, 그 사진 찍어준대. 응?
에이? 아이고 잘 걷네.
야, 걷는다, 걷는다.
아, 한 손으로 걸어봐 익준아. 아, 아이고 걷네. 아이고 걷네. 아이고 예쁘게 걷네.
야, 할아버지 걸었어, 걸었어, 걸었어.
어. 아이고 잘 걷는다.
야, 잘했어요.
아이고 잘 걷는다. 음. 아이고 잘 걷는다. 꽝. 오? 어떻게 가봐, 어떻게 가봐. 어떻게 가봐. 안 돼? 방향 전환은 안 돼? 재밌어? 이야. 응? <laughs> 나봐. 아이고 예뻐라. 기다. 어? 그게 뭐야? 얼굴에 뭐가 붙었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응? 할아버지! 귤 사오셨어요?
맛있는 거, 어, 맛있는 거, 아이고, 아이고, 맛있는 거 사왔어.
응?
응?
어?
응? 응?
재밌는 거야?
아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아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아, 아,
네. 아바바바바바바. 아이쿠.
아와와와와와.
랄랄랄랄랄랄. 오호.
그렇지.
옳지?
자세를 낮추고 어, 다리를 더 밀고.
아. 오구 잘한다. 박수.
아, 이제 다 잊었어.
하나, 셋, 넷, 다섯.
아이고.
여기 있네, 여기. 아, 잘했어요.
와.
와. 그네, 그네, 슈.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여기 그늘로만 다니자. 애기 때문에 안 된다. 해?
음?